네, 천삼백이 호, 예, 삼 번 창, 삼 번 창입니다. 아, 어제 에이에스 본집은 물이 없으니까 제가 코킹 뒤에 가서 하니까. 근데 지금 오늘 세대는 이제, 예, 터져 있는 상황에서 비온 이틀 뒤에 오니까 물이 꽉 차가지고요. 아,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어요. 어제 이제 제가 에이에스 보는 집에 물이 없으니까 잠시 착각을 한 거죠. 아, 이게 어쨌든 제대로 하려면 부분 제거도, 예, 안 되네요, 맘처럼. 왜냐면 이 하부에 물이 나와 보니까 다 물 새는 집들이니까 비 오고 한 며칠 동안은 계속 물이 있단 말이죠, 거기. 예, 며칠 지나도 뜯었을 때 거의 막 금방 이렇게 마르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 거의 드물어요. 아, 그러니까 이게 제거를 해서는 이게 당일, 당일치기로 뭔가 이 한다는 게 쉽지 않네. 쉽지 않아. 아, 아무튼 뭐 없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. 있기는. 비 오고 한참 지나면. 아, 근데 지금은 엊그저께 비가 많이 샜기 때문에 다 들어있단 말이죠, 물 새는 집들은. 그걸 이제 생각을 못했어요. 못해도 한 며칠 지나야 이제 뜯었을 때 금방 팍 말라버리고 이렇게 되는데. 아, 아무튼 삼 번 창 또 내려가 볼게요. 여기도 물 들었으면은 포기입니다, 포기. 이 반대편 할 때도 또 문제예요, 그게. 이게 또, 와. 아무튼 내려가 볼게요, 삼 번 창. 네, 삼 번 창이고요. 와, 씨. 안 되네, 안 돼. 위에가 젖어 있어요, 위에가. 아, 씨. <laughs> 아, 여기 할 때도 여기가 젖어 있더라고요, 조금. 그래도 아유, 괜찮다 하고 했는데, 아, 여기는 지금 이 화면에는 안 보일 것 같아요. 보세요. 이거하고 이거하고 차이가 좀 느껴지실까요? 예, 이, 야, 아, 저 거실창 할 때도 조금 젖은 감이 있었거든요. 그래도 괜찮다 하고 했는데, 와, 여기까지는 딱 괜찮아. 솔직히 할 수 있어요. 여기는 확 젖어 있네. <laughs> 아, 우측 바닥이네. <laughs> 아무튼, 예, 아, 골치 아프네 이거. 아, 이거 뭐 부분 제거도 하루에 못하면 어떡하자는 거야 이거. 와, 골치 아프다 진짜. 못 해먹겠네. 아, 이거 진짜 제대로 하려면 내가 가만 보니까 이 막 훌치기 말고 막덕박 말고는 할 수가 없는 거네, 하루에 한 집. 아, 아, 아니, 칼로 대충 좀, 예, 저 그 대림쌍용에서 칼로 대충 끓고 했잖아요, 왜. 야, 이거, 야, 이, 와, 이, <laughs> 무대, 무대. 저는 여기 큰 평수라 이틀에 한 집 보고 왔는데, 예, 이쪽 하루 저쪽 하루, 와, 이틀도 안 되겠다 이거. 이 변수 막 젖어 있고 이래 보니까. 예, 우찌 빨리 해야 되겠네요. 요 라인에 내려오다 보니까 제가 시공한 집이 엄청 많아요. 아, 아, 이거 젖어 있으면 어쩌자는 거야 이거. 비가 엊그저께 왔으니까요. 그것도 큰 비가 왔으니까. 아, 머리 아프네 진짜. 아, 돈 없어 죽겠는데 어떻게든 하고 돈 받아야 되는데. 아, 씨. 밀어붙여? 아, 머리 아프네 진짜. 어, 일단은 저 일 번, 이 번 다 하부 못했어요. 아직도 다 젖어있네. 아, 머리 아파 진짜. <laughs> 이거는 또 하부도 아니고 위에가 젖어 있으면 어떡해. 어, 어, 머리야.
아유, 일단 내일까지 한다고 생각하고요. 할 수 없잖아요. 지금 이 리스크를 줄여야 되잖아요. 일단 표면적으로는 웃집에 바닥에 물이 있긴 있는데, 에휴, 그냥 해버릴까. 아무튼 아, 내일까지 하루 더 늘려요. 안돼 안돼. 반대편에 할 때 반대편도 하루에 해야 되는데 이틀이 사 일 돼버려. 이러면 이틀 보고 온 게 사 일 돼버린다니까. 사 일. 아, 그럴 것 같으면 그냥 완전 제거 해보지. 근데 저 완전 제거는 빨리 못 해준다 이래가지고 이제 부분 제거로 온 건데, 와, 안 되네. 그냥 막 완전 제거로 가야 되겠네. <laughs> 부분 제거도 지금 이거 요쪽 끝내고 다 반대편 내일 끝내고 딱 해가지고 끝내야 되는데, 와, 이거 막 물 터져 나와보니까 이거 막 안 되네, 안 돼. 아, 머리 아프네요 진짜. 와, 이 지금 머리가 띵해요. 머리가 띵해. 저기서 출발할 때는 와, 오늘 끝장내자 하고 막 돈이 없어 놓으니까 어떻게든 하자 막 이 마음가짐 하나로 했는데 하부 딱 걸린 순간 에이 그래 다시 오더라도 또 해보자. 옆으로 오면 올수록 와, 포기가 돼버네. <laughs> 머리 아프네 진짜로. 아, 일단은 예, 이 영상 끊고 백업이라도 박을게요. 예, 일단은 영상을 남겨놔야죠. 웃집에서 열로 젖어듦 이 천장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 나중에. 아, 머리 아프네 진짜. 아, <laughs> 웃음밖에 안 나오네. 와, 이 죽어라 죽어라 하네 진짜. 와, 안 될 때, 안 될 때는 더 안 돼. 하여간 부모. 아, 돈 없어 죽겠습니다 진짜로. 아, 의욕상실입니다. 의욕상실. 아, 오늘 내일 해가지고 사십 평대 부분 제거로 끝내려고 했는데 안 되네요. 의욕상실이에요. 아, 저거는 또 왜 위에가 또 다 말랐네. 말라기는 이제. 아, 아무튼 지금 세 시 됐고요. 아, 이럴 것 같으면 그냥 완전 제거하는 게 날수가 똑같으니까 품질을 확 또 올릴 수가 있는데 완전 제거로 하면. 에, 아무튼 부분 제거도 예, 거의 그 완벽하게 해드려요. 그 문제없이. 그래도 이제 올 제거하고는 완전 제거하고는 차이는 있어요. 완전 제거는 이제 안을 다 들여다 보는 거고, 예, 또 백업재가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더 좋죠. 근데 저 웃집에 이쪽에 무슨 문제가 있네요. 요거하고 거실창하고 젖었었어요. 어, 아무튼 아, 내일 저쪽에 일 번 창은 거의 다 말랐네요. 말라기는. 저 쏘고 갈까? 아, 빨리 가서 쏘고, 어, 그러면은 안전통로를 내일 안 펴도 되는데 쏠까? 옮겨서. 어, 여기서 볼 때는 거의 다 말랐습니다. 일 번. 에이, 뭐 의욕을 잃었는데요. 뭐 가야 되겠네요. 내일 해야 되겠네요. 내일. 일단 프라이머는 안 젖은 구간만 발라놨고요. 예. 부분 제거라 백 퍼센트 제거하는 건 아니에요. 남아있죠. 물론 백 퍼센트 제거해야 되는 부분은 또 백 퍼센트 제거하고요. 이 밑에는 제 의지랑 관계없이 그냥 다 딸려 나왔어요. 실리콘 많이 써야 돼요. <laughs> 이 실리콘 만들게 조금 남겨놓으려 했는데 이 딸려 나오고 있 아, <laughs> 아무튼 이 쉽지 않네요. 쉬운 게 없네, 쉬운 게. 아, 이 부분 제거라고 이 오, 쉽게 한번 해보자 이, 이런 마음도 있었는데 쉬운 게 없네요. 물 터져 나올 거라는 거를 예, 또 생각했었어야 되는데 생각을 못한 거죠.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완전 제거만 해, 해야 되겠네. 아니면은 진짜 덧방, 예, 막 덧방, 그냥 칼로 대충요, 대충 쑥쑥쑥쑥 하고 덧방, 이거밖에 없네. 하루 두 집은 말도 안 되는 거고요. 하, 아무튼 가보겠습니다. 아, 뭐 안 되네요, 안 돼. 아, 청구하고 집에 갈래요. 안 되는데 뭐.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는데 뭐. <laughs> 일단은 요번 주도 뭐 수익 없이, 예, 흘러가겠네요. 아, 안 되는구만 진짜. 아무튼 제거는 해놨어요. 예, 완전 백 퍼센트 제거는 아니에요. 자, 그러면 백업재 받고 내려가겠습니다.